됐어요?
네.
거울 좀 보여주세요.
아니요. <laughs> 압수. 안녕하세요. 아티스트 림이에요. 오늘 정상님한테 해드릴 메이크업은 아이돌로 유명한 진자림 씨의 메이크업을 똑같이 해드릴 건데요.
오, 도라인가?
정말 기대되시죠?
와, 진짜 기대돼요.
그쵸?
진짜.
아, 지금 굉장히 생머리시네요? 그렇네요. 와! 평생 그렇게 방송하세요. 눈 가리니까 잘생겼어요, 진짜로. 어메이징. 저 진짜 이쁘게 해드릴게요. 이쁘게. 웃기게 말고 진짜 누가 봐도 이쁘게.
남자 아이돌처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남돌.
알겠습니다. 저도 한 미모 하잖아요. 절 믿으세요.
믿음이 안 가요.
이런 얼굴로 해드릴게요. 파운데이션을 이 정도 짜주고요. 저를 보세요. 저를 보시라고요. 아, 진짜.
아, 하세요.
정상님 제 쌩얼 영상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어때요?
좀 심각하던데요?
예? 아, 좀 심각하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심각하시다고.
괜찮던데?
아, 이거 심각하잖아요. 자, 피부는 됐습니다.
이게 하얘져요, 하면?
혹시 가부키 아닌가요?
저, 저기요.
네.
여기도 하신 거 아니에요? 저기요. 심령사진 아니죠, 지금?
눈썹은 이 갈색 제일 진한 거. 어때요? 그 차이를 한번 봐보세요. 어, 이쪽을 해야 되는데, 네, 눈 감고 절대 뜨지 마세요. 어색하니까.
아, 하세요, 하세요.
제발 눈 뜨지 말아주세요. 진짜 부담스러워요. 아, 진짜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결국 왜 이렇게 늙었어요? 갑자기? 아니, 저기요. 그 몰카죠?
아니요. 아니, 왜 이렇게 아니에요.
이거.
정상님, 그러면 위를 봐주세요. 위를. 위, 위에를 이렇게 보세요. 아씨.
아니,
아, 진짜 개 못생겼어.
아니, 눈을
이때, 이제 어때요?
똑같잖아요.
아, 그냥 저를 믿으세요. 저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 더 뭐 칠하죠? 피부에.
아니요?
끝이에요, 이게?
네.
좆됐는데요? 화면 잘 안 보이는데 이거
화면에 잘 안 나오면 장땡이죠. 뭐라는 거야? 볼 터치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정상님이 부끄부끄 귀여운 여고생장처럼 보일 수 있게 해주는 필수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웃어주세요. 잘했어요. 자, 저쪽. 됐어요.
뭐가 달라진 거야? 근데 자림님, 저 진짜 화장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왜요? 이건 섀도우예요. 눈을 감으세요. 떠, 떠도 돼요. 네, 이건, 이건 그냥 티도 안 나네요.
눈 그런 거 없어요. 아, 아이돌 보면 눈 이렇게. 아, 이거예요?
아이라인 그릴 거예요.
이거 그리면 좀 달라져요, 눈이? <laughs> 저기요, 됐어요?
네.
거울 좀 보여주세요.
아니요. <laughs> 압수예요.
아, 봐봐, 봐봐. 아, 진짜 봐봐요.
압수예요.
야,
네.
비비.
지금 파운데이션이 비비인데.
선크림은요?
안 발라요. 화났어요?
십 년 한 늙어진 것 같아.
아니에요, 여러분. 이쁘잖아요. 그쵸? 이쁘죠? 이거는
학교에서 인싸 친구가 아싸 친구 불러서 얼굴에 화장당하는 것 같네. 리응크.
아싸들 특징. 여자애들이 화장해주면서 어 이쁜데 하면은 은근 속으로 기분 좋아함.
어, 이쁜데?
아씨.
다음은 애교살입니다. 애교살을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 됐어요. 어... <laughs> 코 쉐딩을 하겠습니다. 어, 어때요?
뭔 차이예요?
코에 하이라이터를 해볼게요.
형 얼굴에 분칠하고 입술에 색이 없으니까 꼭, 꼭 아파서 누워서 죽먹을 것 같이 생겼네.
어, 너무 강아지 같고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어! 됐음, 됐음. 반짝이 했어요, 반짝이!
와 씨.
진짜 찐막.
아, 나이스.
네, 턱 갸름하게 해드릴게요. 아이돌로 유명한 진자림 씨의 메이크업을.
할머니 같이 됐어요 진짜. 오.
여러분 큰일 났어요. 원정상 개빡쳤어요.
아니야. <laughs> 행복해요.
여러분,
아씨. 저기요.
어, 근데 이쁘지 않아요?
저기요.
괜찮지 않아요? <laughs>
난 진자림이라고 해.
아니 그런 표정은 진짜 막
난 정자림이야.
아주머니.
진짜 아주머니 같잖아요.
아, 아니에요. 진짜 그냥 그냥 이쁜 포즈 이렇게 지어보세요.
화보 느낌 나는데, 물음표.
어, 정상님 잘생기셨다. 아이돌 같다.
그쵸?
머리 해주세요 그러면.
그 고데 고데기 좀 해볼까요? 제가 고데기는 또 잘하거든요. 이렇게요? <laughs>
와, 홍합이다. <laughs> 홍합이 날 먹었다. 아, 아니 이면 머리를 그냥 집어 당겨.
그렇게 해야 뭐가 잘 나와요. 어떠세요?
아, 이렇게 합시다.
어떠세요, 고객님?
뒤에 볼륨만 좀 살려주세요.
아, 뒤에 볼륨 살려드릴게요, 고객님.
네.
마음에 안 드셨어요? 뒷부분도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구나.
네. 머리 못하는데 약간 좀 열심히는 하려고 하는 알바생 같아요.
아, 근데 머리 언제 감으셨어요?
아, 세 시간 전?
똥까지 맞아 삼 일 됐죠?
아니 여기 위에 이렇게 볼륨, 여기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 벗어지잖아요.
살아라, 살아라. 어, 좀 산 것 같지 않아요? 좀 산 것 같지 않아요?
저도 좀 살려주세요. <laughs> 아이돌이라면서요.
아, 근데 지금 괜찮지 않아요, 진짜로? 어, 나 아이돌 같은데? 왜 그러세요?
소속사는 어, 어디 쪽 소속사인가요?
어... 소속사 뭐가 중요한가요?
아,
앉아보세요. 괜찮죠? 어때요?
무슨 머리예요 이건?
그게 아까 정상님 머리였는데 여기서 약간 볼륨감이랑 앞머리 이렇게 뽕을 줬어요. 앞머리 뽕.
아, 지금 약간 미용사, 미용사 같으시네요. 미용사 같으시네요.
이렇게 진짜 괜찮지 않아요? 인정?
끝이에요?
네.
와.
여러분 제가 한번 이렇게 화장해봤는데요. 어떤가요? 솔직히
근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솔직히.
야수가 왕자님으로 변했네요.
근데 지금 화장 근데 별로 진하게 안 한 거죠?
와, 씨. 아, 죄송합니다. 와, 이게 좀 오반데.
왜요? 화장 한 게 나은지 안 한 게 나은지 진짜 진심을 담아서 투표 한 번만 해주세요. 자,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와, 구십사 퍼센트라고요?
한 게 나음이 구십사 퍼센트, 안 한 게 나음이 육 퍼센트네요. 정상님, 제가 아무리 봐도 정상이 한 게 나아요.
아니, 근데 개 달라졌는데요?
아니, 근데 똑같은데요?
역캠이 이렇게 사기, 된.
이렇게 잘생긴 포즈 이렇게 해보세요. 괜찮다. 좋네, 좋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이거지, 이거지.